저 얼굴 저거 지방 좀 넣으려고 그랬지. 엉덩이 살을 이렇게 넣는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. 내가 늙었나? 다크서클이 좀 심한가? 아니, 제가 최근에 그 보디가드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근데 그 영상에서 하알라가 이제 세월이 보이네, 주름이 보이네, 어쩌고저쩌고. 뭘 늙어 늙기는. 내 나이가 30인데 이제. 내가 생각해볼까요, 맞네. 늙었나? 그렇게 막 주름이 많거나 늙어 보이진 않는 것 같은데. 아, 참. 얼굴에 막 필러 같은 걸 좀 맞아야 되나? 아, 나도 근처에 뱀파이어 좀 있었으면 좋겠다. 혹시 자고 있을 때 와서 한번 물어주면 좀 화장을 바꾸면 되려나? 내가 화장을 잘 안 하잖아요. 저는 원래도 평소에 화장을 진하게 잘 안 해요. 내 얼굴에 자신이 있어서 진하게 안 하는 게 아니라 화장을 잘 못해요. 유튜브에 막 화장법 이런 거 올라오던데 화장을 좀 바꿔볼까? 화장을 한번 해볼까? 따라하면은 나도 똑같이 되나? 여봐, 나 화장품 가져올게. 보면은 진짜 지금 아무것도 안 발라놨어요. 얼굴에다가 선크림조차 안 바른 상태인데 이제 메이크업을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물광 메이크업이라는 게 있거든요. 한번 물광 메이크업 한번 먼저 따라해볼게요. 미스트를 얼굴에 가득 뿌려주래요. 흐를 정도로. 어느 정도 뿌려야 돼? 이렇게 미스트를 뿌리고 본인들이 쓰시는 파데를 잘 안 발리는 것 같은데. 못 봐주겠는데? 한번 뿌리고 문질러주래요.
이거 맞아? 이거 맞나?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. 좀 계속 문질러주라 했으니 문질러줄게요. 핑거 너무 더러워 보이잖아. 뭐야? 언제까지 뭔가 이상한데? 아이씨, 때 나오겠는데? 어? 헐, 대박. 오, 대박. 어머머머. 오, 쉣. 이게 갑자기 흡수가 됐어요. 아까까지 그 미스트 때문에 계속 미끌미끌하기만 하고 이 내 파데랑 흡수가 안 되는 것 같다가 갑자기 흡수가 돼가지고 지금 엄청 쫀쫀해졌어요. 싹 흡수됐어요. 신기하지? <laughs> 내 눈썹. 빨리 눈썹 좀 그려줄게요. 눈썹 문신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눈썹이 엄청 옅어졌네. 눈썹은 일단 내가 급하게 좀 그릴게요. 와씨, 눈썹 하나 그렸다고 사람이 달라 보이네. 요즘 술 취한 메이크업 이런 게 좀 유명하더라고요. 그걸 한번 따라해볼게요. 좀 핑크빛 나는 걸로. 그리고 밑에도 핑크를 발라줍니다. 아, 밑에 애교살을 살짝 그려주래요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아, 뭐 이렇게 보니까 좀 술 취한 메이크업 같기도 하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아파 보인다. 이게 뭐야? 아, 진짜 무서워서 못 보여주겠다. 씨.
못 먹어.
라면.
왜 난 안 물어봐?
이렇게
아, 시끄러 이 집애야. 너 안 먹는다며.
뭘 안 먹는다며 물어보지도 않아놓고.
계란 먹나? 계란이 터졌어. 물 비온디라 비 오고 나면은
안 놔둬? 끓여 먹어. 라면이 없어 기집애야. 뭐 불이 없어. 끓여 먹으면 되잖아. 딱 두 개밖에 안 끓였어.
한 입만 먹을게. 한 입 먹고 그냥 안 먹을게.
한 입만 먹어.
어.
이게 한 입이야 이 기집애야.
아, 아니 왜? 내가 한
아, 정말. 줘봐. 자.
시시코너야?
아, 물 기집애야. 그 정도면 충분해. 아, 이 기집애가 사람 치사하게 만들고 있어.
날씨가 서늘해지니까 라면이 맛있네.
어.
이거 막 국물 흘리지 않을까?
야, 너 국자좀 가져와.
한 입 더 주네.
국자좀 가져와.
그러니까 한 입 더 주네. 응. 그럼 나 원래 있던 것까지 주면 어떡해?
오늘 라면 맛있긴 하다.
식으면 맛없으니까.
아, 뜨거워. 뜨거워.
아, 당신도 그만 먹어.
아, 이것만 먹을게. 더 안 먹을게.
에이.
근데 엄마, 나 늙었어?
그건 육지 바라보는 사람한테 지금 늙었냐는 얘기가 나오냐?
나 폭삭 늙었어?
아니야. 제일 예뻐.
아.
댓글에 나 엄청 늙었다고, 세월이 보인다고.
미친? 아이고 씨. 네가 뭐가 늙어? 너는 지금 저기 20살 때 얼굴이 그냥 그대로인데.
그리고 나 눈 밑 지방 넣는 거 있더라고.
그 지렁이 같이 집어넣는 거? 어우, 야, 그거 좀 그러더라, 야.
응. 눈 밑에 살이 없는 것 같아서 저 얼굴 저거 지방 좀 넣으려고 그랬지. 엉덩이 살을 이렇게 넣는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.
아이, 저기 집이가 진짜 라면 솟구치게 만드네 정말.
아니 근데 자꾸 늙었다고 그러니까 그러지.
아, 피부 관리를 해.
아, 늙는 거 슬픈 거 같아.
그래, 늙는 건 슬프지.
들어가 너.
응?
들어가. 엉덩이 살을 쳐놓든지 가슴살을 쳐놓든지 네가 알아서 하고 들어가.
얜 왜 살이 없어.
이 집애가 무슨 택 같은 게. 에휴 정말. 네가 30살인데 그러면 네가 15살 20살짜리 애들처럼 보이고 싶어?
아니 막 폭삭 늙었대잖아. 주름도 보이고.
아이 정말.
아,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
네가 운동을 안 해서 그래.
뭔가 슬프다 나이 먹는 게. 나도 한때는 진짜 이뻤는데.
야, 60대 중반 애비가 늙어가는 거는 안 슬프고, 아이 이런 진짜 개념이라고는.
아니야, 엄마 아빠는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. 엄마 아빠는 이제 늙은 것도 이제 아름다워 보이는 거지.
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지.
아니 근데 나는 내 나이보다 나이 들어 보이나 보지.
너 올해 몇이야?
우리 그냥
30.
그래 30인데 그럼 너가 몇 살처럼 보여야 돼?
30.
근데 40으로 보이는 애가 있대? 35으로 보이는 애가 있대?
아니 막 주름이 보이고 그런다잖아.
야, 이 기집애야, 30이 가질 만한 주름을 갖고 있는 거지 네가. 그 얼마나 자연스러워.
막 폭삭 늙었대.
얼굴에다가 뭘 넣을 생각하지 말고 머릿속에다가 뭘 집어넣을 생각을 해. 머릿속은 텅텅 비어가지고 얼굴에다 뭘 쳐넣을 생각하지 말고. 에휴.
머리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 얼굴이라도 넣어야.
네가 머리 안 넣으려 그러니까 그렇잖아. 이 기집애야. 네가 무슨 뉴스를 제대로 들어, 신문을 제대로 봐.
나 뉴스 봐.
최근에 가장 이슈되는 일이 뭐야?
이제 곧 추워진대.
매사 그렇게 장난처럼 인생을 살지 마.
장난 아닌데?
너 또 막.
안꾸양.
대꾸도 해주지 마. 민호 뭐하러 대꾸를 해줘? 저기 집에 저래가지고 아무거나 찍어가지고 지 꼴리는데. 너 그리고 이 기집애야, 너 그거 올렸어?
그게 뭔데?
투자권 때문에 얘기한 거 그거를.
그게 올라갔어?
아 정말 또라이가. 이래 이씨.
야, 이 뭐 유사장한테 전화 왔어.
아니 뭘 세상 허락을 받아. 뭐 그렇게 심각한 일이라고 누구 이름이 나온 것도 아닌데.
야, 이 기집애야. 그 당사자는 알지?
아, 좋게 보셨잖아.
야, 이 그냥 좋게 얘기를 해준 거지 뭘 좋게 봐, 이 기집애야.
아, 나 이쁘다 그랬다며.
얼마나 황당하겠어, 이 기집애야. 아니, 지분 투자하라고 그랬는데 그날 저녁 때 지분 투자한다고 내가 네 엄마한테 사정사정하고 딸내미 거기서 실실 약이나 올리고 그러는 걸 봤으니 얼마나 황당하겠어. 그러니까 할 말 없으니까 딸내미 이쁘다고 그런 소리나 했었지.
딴 소리는 없어?
아휴, 천천히 생각해보래.
딴 소리는 안 해?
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. 당신도 모든 것에 해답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어.
대다수의 와이프는 다 그렇게 생각해. 대다수의 와이프.
뭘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어.
아빠, 내가 그 영상 올리고 내가 혹시나 해서 댓글에 고정 댓글에 내가 올려놨어. 설문조사식으로. 아빠 말이 맞나요? 엄마 말이 맞나요? 누가 그랬는데 뭐라 그랬을 것 같아 사람들이?
봐봐. 이거 한번 들어봐. 저기 집에 가서.
썼으면 와 600개나 달렸어. 자.
엄마, 엄마. 어머님 한 표. 엄마. 안 봐도 할머니 말이 맞습니다. 엄마. 어머니께 한 표요. 무조건 어머니. 엄마 말 잘 들어야 돼요. 할머니 말씀이 다 맞습니다. 객관적으로 엄마. 무조건 엄마.